뉴스나 영화에서 보셨던 공격, 정찰용 무인기도 드론이고 지금 보시는 촬영용 드론도 드론 혹은 무인기라고 일컫죠. 물론 공격용 무인기는 UCAV라고 해서 조금 다른 점이 있긴 합니다만 역시 무인기라는 사실은 공통점입니다. 저는 촬영용 드론을 운영하면서 드론이라는 용어는 과연 어디서 비롯되었고 드론은 언제부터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는지, 그리고 드론의 발전 과정 및 역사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습니다. 사실 기억을 되짚어보면 2000년대 초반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이나 기타 중동 국가에서 대테러전을 전개하면서 각종 공습 등을 감행하는 모습과 함께 드론이란 용어가 언론에 등장하게 되면서 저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후 2010년도에 들어와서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소형 쿼드콥터의 등장으로 그 활용 범위가 군사용에서 일반 상업용뿐만 아니라 취미용으로도 확대되기도 하였습니다. 올해인 2020년 초 미국 라스베가스 가전쇼에서는 현대자동차가 차량에 드론을 장착하여 미래의 차량으로 선보인 바 있고, 이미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아마존은 드론을 활용한 무인 배달을 선보이는 등 드론이 4차 산업혁명의 주역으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그 드론의 용어가 어디에서 왔는지 그 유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1849년 7월 오스트리아 해군이 이탈리아 베니스를 공격하기 위해서 육지는 물론 해상에 있던 벌케이노라는 군함에서 무인기구를 띄워 폭탄을 투하하는 시도를 한 적이 있는데요. 실제 바람이 일정하지 않아 목표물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제가 찾아본 여러 자료에서 이 사건을 무인 비행체를 활용한 첫 사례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오늘과 같이 동력이 있는 비행기를 대상으로 한 무인 항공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100년 전인 1916년 1차 세계대전 당시에 제작되었는데요. 1916년 9월 독일의 거대 비행선 제펠린호를 격추하기 위해서 고안된 것으로서 휴잇스페리라는 이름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의 크루즈 미사일의 초기 컨셉을 담고 있는 이 항공기는 당시 엘머 스페리라는 미국 발명가가 만든 자이로스코프를 사용했으며 지상이 아닌 공중에 있는 타 항공기에서 조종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오늘날 크루즈 미사일의 조상격이라고 할 수 있는 비행기는 1917년에 제작되어 1918년에 실전 투입된 캐터링 버그라고 하는 기체로 당시 시속 121km, 항속거리는 80km로 82kg의 폭탄을 탑재할 수 있었습니다.
작동 방식은 자이로스코프와 연결된 항법 장치가 비행을 유지하고 목표물까지의 도달 거리를 미리 계산하여 맞바람의 풍속을 감안하고 필요한 피스톤의 왕복 회전수를 도달하면 엔진이 멈춤과 동시에 자동적으로 날개가 접히며 추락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지면에 도달 시 탑재된 뇌관이 받는 충격으로 폭탄이 폭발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1920년대까지 무인 비행체의 개발은 순항미사일의 초기 모습인 비행하는 폭탄 제작에 초점이 맞춰졌음을 알 수 있는데요. 1930년대에 들어와서야 무선 전파를 사용하여 원격 조종이 되는 현대적 개념의 무인기가 개발되기 시작했습니다. RC, 즉 리모트 컨트롤을 활용한 최초의 무인기는 영국 왕립공군의 타이거 모스, 호랑나방이라는 복엽기이자 훈련기가 개조되어 1935년에 탄생하게 되는데요. 이 기체의 공식 명칭은 DH-82B, 퀸비라 명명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1941년 6월 당시 영국 수상인 윈스턴 처칠경이 퀸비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촬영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당시 전파 기술은 세계에서 영국이 가장 뛰어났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군사적으로 충분히 활용한 것이죠. 실제 드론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문헌에 등장한 것은 1936년 미국 무인기 개발 연구팀에 의해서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1930년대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갔던 레지날드 데니가 캘리포니아주 LA의 헐리우드 대로에 무선조종기 관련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는데요. 그는 영국에서 한때 유명한 아마추어 복싱 챔피언으로 명성을 날리기도 했지만 성공한 배우로서 할리우드에 입성하고 나서도 무선조종기 비행기에 대한 관심과 사업을 이어갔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무선 헬기로 영감을 받은 DJI사의 CEO 프랭크 왕과 비슷한 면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데니는 미국에서 미 육군 항공대를 고객으로 무선조종 비행기를 납품하게 되면서 드론을 상업적으로 판매한 사업가 중 한 명으로 역사에 기록을 남긴 셈이죠. 데니는 그가 개발한 무선조종 비행기가 미 육군의 대공화기를 다루는 대공포 사수들의 훈련용으로 적합할 것으로 생각을 했고 1935년 첫 시범을 보인 후 수차례 시도 끝에 미 육군으로부터 대단위 계약을 따내는 데 성공해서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총 1만 5천여 대의 기체를 납품하게 됩니다. 보시고 계신 이 기체가 당시의 무선조종 비행기 OQ2 RP4형입니다. 여기서 또 재미있는 일화를 빼놓을 수 없는데 유명한 헐리우드 여배우 메릴린 먼로의 등장이죠. 메릴린 먼로가 OQ3 기체의 조립 라인에서 직접 조립을 한 적이 있습니다.
OQ3 기체 생산회사는 앞서 소개드린 레지날드 데니의 회사인 라디오플레인사였는데, 이곳에서 데이빗 코노버라는 육군 항공대 사진작가의 눈에 띄어 머릴린 먼로는 모델로 촬영을 하게 되었고, 이 사진이 대중에게 반응을 얻기 시작하여 헐리우드에 입성하게 된 계기도 잡게 된 것이죠. 이와 관련하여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데이비드 코노버라는 당시 육군 항공대의 사진사에게 군 홍보 영상 관련 사진을 찍을 것을 지시한 사람이 대위였던 로널드 레이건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미국 제40대 대통령이자 33대 캘리포니아 주지사였던 로널드 레이건입니다. 다시 본 주제로 돌아와서 이렇듯 2차 세계대전 시에 미국에서 생산된 드론은 대공화기의 연습용 피격기체로 사용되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후에는 무선통신기술의 진보와 더불어 실제 전투기와 폭격기를 무선조종으로 전환하여 사용하기도 하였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핵폭발 이후 반응과 방사능 영향을 점검하기 위한 B-17의 경우가 되겠습니다. 1946년에는 총 8대가 제작되어 이착륙 시에는 지상에 있는 차에서 조종이 되고 상공에서는 다른 비행기에 탑승한 조종자가 조종하였다고 합니다. 1950년대 한국전쟁에서도 무인항공기인 드론이 활약하기도 했었는데요. 한국에서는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제로 전투기를 대적하기 위해 미국이 개발했었던 그루먼사의 헬캣 전투기가 일본의 가미가제 특공대와 같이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오래된 기체에 폭탄이 탑재되되 무선조종 장치를 탑재시켜 사람은 탑승하지 않고 인근에 있는 비행기에서 원격 조종으로 기체가 목표물을 향해 추락하도록 했던 것이죠. 이후 60년대와 70년대는 철의 장막, 즉 냉전 시절 당시에 가장 우수했던 U2 정찰기가 구소련의 미사일에 격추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붉은 마차, 즉 레드웨건이라는 암호명으로 무인항공기 개발에 박차가 가해지게 됩니다. 실제 U2 비행기 조종사가 비상탈출을 하게 되면서 적지에 착륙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외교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많은 이슈가 있었으며 미국으로서는 자국의 중요한 군사 기밀이 구소련에 노출될 위험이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냉전시대 이후에는 비행기 추락 시 감수해야 하는 조종사 양성에 필요한 시간 그리고 인적 자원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체 수단으로서 드론 개발의 필요성이 더욱더 대두되게 되었습니다. 특히 1973년 아랍 이스라엘 전쟁 당시 이스라엘군은 라이언플라이라는 드론을 활용해서 이집트의 대공미사일 방어체제를 교란시키기도 했고, 이스라엘의 이러한 드론 활용에 자극을 받은 이란은 무인항공기에 심지어 RPG 6발을 장착한 공격용 드론을 만들어 실전 배치하게 됩니다.
또한 이에 자극을 받은 미국도 정찰 임무 위주의 드론에서 공격 및 침투형 드론 개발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죠. 이후 미국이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난 후 자주 대중들에게 공개되었던 기체는 글로벌 호크와 프레데터, 리퍼, 그리고 그레이 이글입니다. 각종 영화에도 자주 등장하는 고성능 침투형 드론으로서는 프레데터가 유명한데 놀라운 정확도를 자랑하는 공대지 헬파이어 미사일을 장착하여 그 효과를 입증하게 되면서 이후 크기와 폭장량이 증가한 리퍼의 개발로 연결되게 되죠. 리퍼라는 공격형 드론은 공대지 미사일뿐만 아니라 공대공 미사일까지 장착하게 되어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게 된 것이죠. 이와 동시에 한국에도 실전 배치되어 있는 그레이 이글은 대략적으로 프레데터의 크기에 엔진 성능과 각종 기체 성능을 리퍼 수준으로 올린 최적의 조합으로 정찰과 공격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전천후 드론이 되겠습니다. 또한 잘 알려진 드론으로 U2 정찰기를 대신할 수 있었던 고성능 정찰 드론 글로벌 호크이죠. 이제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언젠가는 드론이 현재의 값비싼 전투기와 전투조종사를 대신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취미와 촬영을 목적으로 하는 드론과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드론 용어의 유래에 대해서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 군사용 드론의 역사와 현황도 대략적으로 짚어보게 되었습니다. 흔히 드론이라는 용어는 영어 사전에 수컷벌을 칭한다고 해서 이것과 연관하여 멀티콥터의 비행소리와 벌의 날갯짓 할 때 나는 소리를 연관짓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용어의 해석에서 온 오류로 판단하며 정확히 말하자면 고정익 무인항공기의 개발인 최초 퀸비와의 연관성에서 그 명칭의 유래를 찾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영국은 첫 무인기를 퀸비, 즉 여왕벌이라고 했다면 미국은 수컷벌인 드론이라는 용어를 쓰게 된 것이죠. 이와 같이 드론의 정확한 명칭은 어쨌든 군사적인 활용을 위한 첫 무인항공기와의 연관성이 있는 것이지 벌의 비행소리에서 유래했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평소 궁금하셨던 드론의 역사와 용어에 대한 이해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을 통해서 각종 드론 관련 소식을 매주 주말마다 정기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